이제 우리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2021년 설 명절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복을 주셔서 만물을 다스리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설 명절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다 모일 수 없는 코로나 위기 가운데 있지만 오늘 모일 수 있는 우리 가족 식구들이 함께 모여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 흠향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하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마음과 몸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일터와 직장이 주의 복을 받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설 가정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성령이 친히 함께 하실 줄 믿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어서 다 같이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순서지에 있는 신앙 고백을 함께 기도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1장 순서지의 오른쪽에 있습니다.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함께 찬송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드리는 기도 순서지 오른쪽에 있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 드리오니 기뻐 받아주시고 2021년에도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가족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두가 건강하며 거룩하고 행복한 2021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기도가 올해는 응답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온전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진실된 헌신과 사랑의 섬김이 우리 가정과 친지들과 이웃에게 베풀어지는 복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유산을 잘 지켜가게 하시고 부모에게 효도하며 형제 우애하고 자녀들을 기도와 말씀으로 길러내며 가정이 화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위기를 통하여 건강 잃어버린 우리 가족, 믿음 잃어버린 우리 가족 식구들이 없도록 하나님 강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는 말씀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에베소서 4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3절에서 6절 함께 봉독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코로나 위기 가운데서 지난해 추석과 올해 설 명절에도 온 가족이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우리 주한 가족 식구들 고향을 방문한 분이 그렇게 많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 같이 모이지 못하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경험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또 복 많이 누리십시오. 믿음의 복을 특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화목하고 다정한 모습일 겁니다. 일치되고 하나된 모습입니다. 화목한 가정, 다정한 부부, 일치된 교회, 화목한 삶을 돌아보면 참 보기도 아름답고 행복합니다. 교회 찬양대에 찬양이 화음이 잘 될 때 듣기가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감미롭습니까? 그것이 일치이고 하나 되는 데서 오는 멋이고 맛이고 아름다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에서 마음이 하나 되고 뜻이 하나가 되고 의견이 하나 되는 모습이 얼마나 보기에 아름답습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가족이 부모를 중심으로 하나 되고 이 세상이 하나 되는 일이 가장 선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시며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입니다. 하나 되는 곳에 조화와 평화와 그리고 안정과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성령 안에서 같은 성령을 받아 주의 백성 된 사람만이 참된 하나님의 묘미를, 참 하나됨을 공감할 수 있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연합과 하나됨의 힘이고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가족이 형제들이 하나 되지 못하여 마음이 얼마나 아픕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됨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가족 모두가 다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분열되고 나누이고 흩어지는 것은 하나님으로 성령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성령이 임하심으로 모이고 하나가 되었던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는 가정이 가장 작은 교회의 첫 단위입니다. 가정교회가 하나 되고 건강할 때 모이는 주안교회가, 한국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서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 되는 것인데 사람들이 그 뜻을 거스리고 자꾸만 분열을 나누고 흩어지고 자기 욕심을 차리는 그런 삶을 살 때 가정은 깨지고 하나됨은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하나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가를 잘 보셔야 됩니다. 부모의 유산이, 또한 형제들 간의 돈 거래가 마음을 상하게 하고 나누게 하고 깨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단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마음을 섭섭하게 하고 상하게 하고 나누게 해서 결국은 파괴시키는 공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 될 때 힘이 생깁니다. 혼자이면 참 외롭고 고독합니다. 그러나 둘이면 힘이 생깁니다. 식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명절에 혹시 혼자 식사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이웃을 초청하십시오. 많이 모이기는 힘들지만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초대해서 함께 식사하십시오. 맛이 다를 겁니다. 그리고 힘이 생길 겁니다. 함께 마음을 모으면 힘이 생깁니다. 그러나 흩어지고 분열되면 약화됩니다. 이거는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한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나 교회 그리고 나라가 나누이고 국론이 갈라지는 것은 결국은 파괴를 전제하는 것입니다. 연합하고 협동하고 일치하고 화목하고 결단하는 모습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무슨 일이든 안 되겠습니까? 될 수밖에 없지요. 잘 되는 집안은 문제가 일어나면 같이 모입니다. 생각을, 마음을 하나로 모읍니다. 그러나 안 되는 집은 모든 것이 흩어지고 각자 놀고 깨지게 됩니다. 나누고 찢기고 깨져버리는 그것을 가장 기뻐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깨지고 흩어지고 나눠진 것이 다시 모이고 회복되어지고 하나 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십니다. 우리 가족이 하나 되지 못하고 깨지는 부분을 빨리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하나 될 때 살아가는 삶도 쉬워집니다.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지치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좋은 이웃을 만나서 함께 살면 아주 삶이 쉬워진다는 것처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시편 기자가 시편 133편에 말씀한 것처럼 함께함이 삶이 쉽고 행복합니다. 서로 돕고 도와주고 격려하며 살아가는 삶, 얼마나 즐거운 삶이고 행복한 삶입니까? 마리안 앤더슨이라는 흑인 가수는 늘 언제나 이야기할 때 나라는 말을 쓰지 않고 우리라는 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 이유를 물었더니 인생을 좀 살고 보니까 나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는 내가 부르지만 어찌 나 혼자 부르는 것입니까? 누군가 작곡해 주어야 하고 누군가 반주해 주어야 하고 누군가 손을 봐 주어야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까? 어찌 세상에 나 혼자 되는 일이 있습니까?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면 그 삶이 쉽고 삶이 행복해집니다. 너의 소중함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이 이런 마음으로 서로 존중해주고 사랑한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마 코로나 위기를, 힘듦을 우리 함께 이럴 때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됨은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노력해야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함께 임하면 모두가 그 힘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를 이루고자 일치를 이루는 데는 반드시 또 우리의 수고도 함께 해야 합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정의 하나됨, 그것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노력이 전제됩니다. 몽테누라는 철학자는 결혼을 가리켜서 결혼은 새장과 같다. 새장 밖에 있는 새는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안달이 나고 새장 안에 있는 새는 날고 싶어 안달한다고 했습니다. 결혼해서 살아가는 부부는 서로 노력하지 않으면 그 마음이 마침내 새장을 부수고 뛰쳐나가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소중한 것은 모두 서로 인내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얻어지지 않습니다. 부부도 사랑해서 만나서 결혼했지만 오래 살면 싫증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도 노력해야 아름다운 관계로 계속 만들어지게 됩니다. 노력하지 아니하면 싫증 내게 되고 좋은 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바라 월터라는 여성은 미국의 저널리스트입니다. 그리고 그 남편은 유명한 컴퓨터 전문가인데 이 두 부부가 모두 완벽주의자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결국 헤어졌답니다. 남편은 더 좋은 인생을 살려고 더 좋은 여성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에 광고를 내서 추천서를 받았는데 많은 여성들이 자료를 입력했습니다. 이 남편은 그 중에서 자신과 아주 잘 어울릴 여성을 순위별로 10위까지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10위 중에서 다시 뽑았는데 제1위로 뽑힌 여성이 이혼한 자기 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바꾸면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낳은 우리 자녀가 가장 귀한 나에게 맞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좋은 사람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 이웃입니다. 내 친구입니다. 우리 가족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 연합하는 시대로, 연합하는 모습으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것을 힘써 지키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가정도 평화가 되고 쉼터가 되고 안식이 이루어져서 즐거운 가정이 되고 하는 일이 잘 되므로 행복을 유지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됨의 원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중심으로 믿음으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 안에서 하나를 이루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이시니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간절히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한 가족 여러분, 그리고 아침 예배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여러분, 참으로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이 찬양 찬송하고 기도하고 축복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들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인간의 생과 사와 화와 복을 주장하시는 아버지, 2021년 설 명절을 맞이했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때문에 함께 만나지 못하는 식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상황과 여건이 우리를 만날 수 없도록 만들어 많이 착잡하고 힘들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믿음을 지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참된 복을 누리게 우리 모든 가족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이 힘이 되게 하시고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힘이고 살아가는 삶도 쉽다는 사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그 힘으로 얻어진다는 이 하나됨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출발합니다. 올 한 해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는 복된 우리 주안 모든 가족들, 아침 예배로 함께하는 영적인 믿음 식구들, 건강과 믿음과 지혜와 가정과 자녀들과 생업과 직장과 일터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됨을 허무는 사탄마귀 공작에 넘어가지 않도록 강력한 믿음을, 분별의 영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명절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깊이 하나됨이 얼마나 중요하고 큰 복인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복의 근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교제 역사 충만케 하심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 복된 가정, 복된 교회, 민족 이루어가기를 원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새해 복 많이 누리십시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꼭 지키십시오. 할렐루야.